크리스마스 트리 다선김승호. 사람들이 밀려드는 거리, 명동의 풍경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번쩍이는 불빛과 성탄 트리가 온통 축제의 분위기를 자아내고 차가운 날씨에도 표정들은 밝게 웃음 짓고 친구와 여인, 동료와 가족끼리 밤 시간을 밝히는 불빛처럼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즐거운 음악에 맞춰서 몸도 마음도 덩실덩실 흔들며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며 웃고 있는 모습에 성탄의 중요함을 나눕니다. 보기에도 정겨운 모습은 금세라도 산타가 날아올 것만 같은 하늘을 향한 그리움과 소망으로 가득해져 눈발이라도 날리면 정겨움이 배가 됩니다.